여러분, 심장마비 증상 발생 시 단 7초 안에 생존 확률을 3배 이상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7초 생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7초만 제대로 대응하면 여러분의 목숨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심장마비는 생각보다 갑작스럽게 찾아오지만 동시에 골든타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심장마비로 매년 약 3만 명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고 대부분 집이나 길거리, 회사 같은 곳에서 발생합니다. 구급차가 도착하기까지 평균 8분에서 15분. 그런데 뇌세포는 몇 초만 혈액 공급이 줄어도 손상이 시작되기 때문에 결국 누가 얼마나 빨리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생사를 가릅니다. 안녕하세요. 30년간 수천 명의 심장마비 환자를 살린 응급의학과 의사입니다. 먼저 두 가지 실제 사례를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산의 72세 김모 어르신. 집에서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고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그 순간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7초 생존법을 실행했습니다. 119가 도착하여 병원에 갔을 때 간단한 치료로 회복했습니다. 대구에서 같은 증상을 겪은 어르신은 너무 힘들어서 누워 계시다가 119를 간신히 불렀으나 뇌손상으로 회복이 불가능하여 돌아가셨습니다. 단 7초의 차이가 생과 사를 갈랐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김 어르신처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7초 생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가 왔을 때 119만 기다리면 왜 위험한지, 또 어떤 행동이 생사를 가르는 차이가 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119만 기다리면 안 될까요? 대부분 심장마비가 오면 일단 119부터 불러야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큰 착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장마비가 오면 단 몇 초 안에 뇌로 가는 혈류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7초만이라도 빠르게 대응하는 게 생사를 가릅니다. 119에 전화해서 구급차가 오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감안하면 그 시간 동안 아무 대처도 하지 않으면 뇌와 심장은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즉 119를 기다리기 전에 반드시 스스로 목숨을 붙잡을 방법을 먼저 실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2. 실제 사례 생존과 사망의 갈림길. 부산에 사시는 72세 김영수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고 땀이 비 오듯 흐르던 순간 김 어르신은 예전에 교육에서 배운 7초 생존법을 떠올렸습니다. 준비해둔 아스피린 가루를 혀에 올리고 소파에 상체를 기대 앉아 특수호흡법을 실행했습니다. 특수호흡법이란 심장마비가 시작될 때 불안과 호흡곤란으로 과호흡이 생기면 오히려 심장 리듬이 더 불안정해집니다.
이때 중요한 건 호흡을 통제해서 심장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1. 코로 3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2. 이때 배가 부풀어 오르도록 복식호흡을 합니다. 3. 입으로 4초 동안 후하고 길게 내쉽니다. 숨을 강하게 내뱉으면서 가슴을 비워낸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면 미주신경을 자극해 심장 박동을 안정시켜 줍니다. 동시에 뇌에 산소 공급을 도와 어지럼증과 불안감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119에 연락했죠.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상태가 안정돼 있었고 결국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사례도 많습니다. 대구, 서울, 제주에서 비슷한 상황을 겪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누워서 좀 버텨야지, 약부터 찾아야지, 119부터 불러야지. 그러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뇌 손상이 심각하게 진행돼 손쓸 방법이 없었습니다. 3. 심장마비가 왔을 때 흔히 하는 세 가지 치명적 실수. 첫째, 누워버리는 것입니다. 보통은 아프면 누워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심장마비 때는 오히려 혈류가 머리로 잘 흘러가지 못해 위험합니다. 대신 상체를 30에서 45도 각도로 세워 앉는 것이 정답입니다. 둘째, 119부터 부르는 것입니다. 물론 119는 반드시 불러야 하지만 먼저 내 몸을 살려야 합니다. 7초 생존법을 실행한 다음에 119를 부르는 것이 순서입니다. 셋째, 아스피린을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응급 상황에서 약통을 찾고 삼키려 하면 이미 늦습니다. 따라서 비코팅 아스피린을 가루로 만들어 집안 곳곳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4. 7초 생존법 3단계. 이제 여러분께 생명을 살리는 7초 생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1초에서 2초 아스피린 가루를 혀 위에 올립니다. 물 없이 흡수돼 빠르게 혈전 진행을 막습니다. 2단계 3에서 4초 사이에 상체를 30에서 45도 각도로 세워 앉습니다. 중력의 도움으로 혈류가 뇌로 더 잘 올라갑니다. 3단계 5에서 7초 동안 호흡법을 실행합니다. 3초 동안 코로 들이마시고 4초 동안 입으로 강하게 내쉽니다. 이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심장 리듬이 안정되고 생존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7초는 즉시 지체하지 않고 빠르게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실제로는 아스피린을 꺼내고 자세를 바꾸고 호흡을 안정시키는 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순서를 기억하고 가능한 한 신속하게 실행하는 것입니다. 하버드와 MIT의 연구에 따르면 이 과정을 거친 사람은 생존율이 무려 두세 배나 증가했다고 보고됐습니다. 5. 심장마비 초기 증상 5가지. 언제 이 방법을 써야 할까요? 심장마비 초기 증상은 의외로 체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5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무겁게 눌리는 느낌, 왼쪽 어깨, 팔, 턱까지 번지는 통증, 식은땀과 어지럼증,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 체한 듯 속이 불편한 느낌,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나타나면 즉시 7초 생존법을 실행해야 합니다. 6. 예방 및 준비 체크리스트. 마지막으로 평소에 준비해두면 좋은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안 곳곳에 아스피린 가루 비치하기, 가족들과 함께 7초 생존법을 미리 연습하기, 일주일에 한 번은 가볍게 미리 연습해 보세요. 아스피린 대신 설탕 가루를 사용해 보세요. 금연, 금주, 운동, 식습관 개선으로 심장 건강 관리하기. 7. 여러분, 심장마비는 갑작스럽게 찾아오지만 준비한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7초만 잘 쓰면 목숨을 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꼭 가족들과 나누시고 지금 당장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준비가 곧 생존이다. 오늘 당장 실천하라. 2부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오면 반드시 따라야 하는 5단계 응급 매뉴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를 곧바로 죽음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심장은 멈추더라도 뇌가 완전히 손상되기 전까지 약 10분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 이 시간을 올바르게 쓰지 못하고 그냥 쓰러져 버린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5단계 매뉴얼은 누구나 집에서도 혼자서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생존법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이 방법으로 목숨을 건진 사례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1단계 즉시 모든 활동 멈추기. 심장마비의 초기 증상이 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자리에 멈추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만 더 참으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억지로 움직이세요. 하지만 그 순간 심장은 이미 비상 상황에 들어간 겁니다. 예전에 제 환자분 중 74세 김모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답답했지만 잠깐 산책 나갔다 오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길을 나섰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길에서 그대로 쓰러져서 발견될 때까지 10분 이상이 지나버렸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환자분은 집안일을 하다가 증상을 느끼자마자 그대로 의자에 앉아버렸습니다. 그 덕분에 쓰러지지 않고 제가 말씀드릴 다음 단계까지 이어가면서 결국 생명을 건졌습니다. 교훈은 하나입니다. 심장마비 증상이 오면 무조건 즉시 멈추고 안전한 자세를 잡아라. 2단계 약 복용하기. 두 번째 단계는 평소 복용하던 심장약을 바로 먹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니트로글리세린과 아스피린입니다. 니트로글리세린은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아스피린은 혈전이 더 크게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아스피린은 꼭 비코팅 아스피린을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 코팅이 된 알약은 흡수가 느려서 응급 상황에는 효과가 떨어집니다. 특히 가루로 만들어 혀에 올려놓으면 바로 혈관을 타고 빠르게 작용합니다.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집에 계신 어르신들은 아스피린을 작은 약통에 담아서 침대 머리맡 거실 탁자, 부엌 이렇게 세 군데 이상 비치해 두세요. 응급 상황은 예고 없이 오기 때문에 어디서든 바로 손이 닿아야 합니다. 3단계 지체 없이 119 신고하기. 세 번째 단계는 119를 바로 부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 먹고 좀 괜찮아지면 그때 전화하지 뭐 하고 미룹니다. 그런데 이게 가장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심장마비 환자는 시간이 곧 생명입니다. 구급차가 집까지 오는 데는 보통 8분에서 15분이 걸립니다. 이 시간을 줄이는 유일한 방법은 증상을 느낀 직후 바로 신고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꿀팁 하나, 전화만 하지 말고 반드시 현관문을 열어두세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사례인데 환자분이 거실에서 쓰러지셨는데 문이 잠겨 있어서 구급대원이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웃들이 관리실을 불러 열쇠를 찾고 들어갔는데 그 사이 10분 이상 지체됐습니다. 만약 그분이 미리 문만 열어두셨더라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그러니 약 먹고 바로 신고, 문은 꼭 열어둔다. 이 세 가지를 한 세트로 기억하세요. 4단계 올바른 자세와 호흡하기. 심장마비가 오면 본능적으로 눕고 싶어집니다. 눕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누우면 심장이 혈액을 뇌까지 올리기가 훨씬 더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상체를 30에서 45도 각도로 세운 자세로 앉는 것입니다. 소파나 침대 머리맡에 기대도 되고 의자에 걸터 앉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호흡은 3초 동안 깊게 들이마시고 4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을 하셔야 합니다. 이 호흡법은 심장을 안정시키고 불안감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 결과 이 호흡법을 사용했을 때 생존율이 무려 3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을 안정시키는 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입증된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 5단계 구조 올 때까지 버티기. 이제부터는 불필요하게 움직이지 말고 심호흡을 유지하면서 몸을 최대한 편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심장마비는 갑자기 찾아오지만 준비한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여러분과 가족 모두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꼭 함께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3부 심장마비를 90% 예방하는 생활습관과 조기 진단법. 1부와 2부에서는 심장마비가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3부에서는 아예 심장마비가 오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응급의학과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게 뭔지 아시나요? 심장마비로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분들의 90% 이상이 사실은 미리 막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심장마비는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몸이 미리미리 신호를 보내는데 대부분 그걸 놓치거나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두 가지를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를 어떻게 알아차릴 것인가. 두 번째는 평소에 어떻게 생활해야 심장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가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아파트 계단 2, 3층 정도는 거뜬했는데 요즘에는 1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리시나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심장이 보내는 첫 번째 위험 신호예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75세 박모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평소에 등산도 즐기시고 건강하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아파트 계단 2층만 올라가도 헉헉거리기 시작하셨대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2주 정도 그냥 넘기셨거든요. 그러다가 결국 심장마비가 왔습니다. 다행히 빨리 병원에 가셔서 큰 문제 없이 회복하셨지만 만약 그 전조 증상을 놓치지 않고 미리 병원에 가셨다면 아예 심장마비 자체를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안타까웠어요. 두 번째 신호는 잠자리에서 나타납니다. 특별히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걱정거리도 없는데 잠이 안 오시나요? 아니면 누워있으면 답답해서 자꾸 일어나고 싶어지시나요? 이것도 심장이 충분한 산소를 온몸에 공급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세 번째는 소화불량이에요. 체한 것도 아닌데 자꾸 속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시죠? 많은 분들이 위장병인 줄 알고 소화제만 드시는데 사실은 심장 문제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심장과 위는 같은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소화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왼쪽 어깨와 팔의 통증입니다. 목 디스크도 아니고 50견도 아닌데 왼쪽 어깨와 팔이 자꾸 아프시면 이건 심장에서 오는 연관통일 가능성이 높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극심한 피로감이에요. 충분히 주무셨는데도 하루 종일 피곤하고 조금만 움직여도 지치시나요? 이는 심장이 약해져서 온몸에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증상 중에서 2가지 이상이 2주 넘게 계속된다면 반드시 심장내과에 가서 검진 받으시길 바랍니다. 괜찮겠지 하고 미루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평소에 어떻게 생활해야 심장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음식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음식들이 있어요. 고등어, 삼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번 이상 드세요. 견과류도 좋습니다. 호두나 아몬드를 하루에 한 줌씩 드시면 혈관에 정말 좋아요. 올리브 오일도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 사용하시고요. 토마토도 드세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을 보호해 줍니다. 블루베리도 좋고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어요. 마가린이나 쇼트닝 같은 트랜스지방은 정말 혈관에 안 좋습니다. 라면이나 찌개처럼 나트륨이 많은 음식도 줄이시고 사탕이나 음료수 같은 설탕 덩어리들도 가능하면 피하세요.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운동은 빠르게 걷는 거예요. 일주일에 5일 하루에 30분씩만 빠르게 걸으세요. 대화는 할 수 있지만 약간 숨이 찰 정도의 강도가 딱 좋습니다. 계단 오르기도 심장에 좋은 운동이에요.
주의하실 점은 평소에 운동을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마라톤이나 등산 같은 고강도 운동을 하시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운동하기 전에 5분 정도 가볍게 준비 운동하시고 끝나고 나서도 5분 정도 정리 운동 꼭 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명상하거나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취미 활동도 좋고요. 독서든 음악 감상이든 원예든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충분히 주무세요. 하루에 7, 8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담배는 당연히 끊으셔야 하고 술은 하루에 한 잔 이하로 드세요. 정기검진도 빼먹으시면 안 돼요. 40세 이후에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매년 체크하시고 심전도는 2년마다, 심장 초음파는 5년마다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기 전에 집에서도 간단하게 심장 건강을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맥박 재기예요. 손목에서 맥박을 재어보세요. 정상은 분당 60에서 100회입니다. 맥박이 불규칙하거나 너무 빠르거나 느리면 검진 받으셔야 해요. 두 번째는 2분 제자리 걸음 테스트예요. 제자리에서 2분 동안 빠르게 걸어보세요. 끝나고 5분 안에 숨이 정상으로 돌아와야 해요. 만약 10분 넘게 숨이 차면 심장 기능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리 부종 체크예요. 정강이를 5초 동안 꾹 눌러보세요. 손가락 자국이 남거나 다리가 부어 있다면 심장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집에 꼭 비치해 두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비코팅 아스피린이에요. 1, 2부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루로 만들어서 준비해 두세요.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혈압약도 항상 준비해 두시고 협심증 있으신 분들은 니트로글리세린도 꼭 챙기세요. 응급연락처는 냉장고에 붙여두시고 본인의 혈액형, 복용하는 약물, 알레르기 같은 의료정보도 카드로 만들어서 지갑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한 달에 한 번씩은 심폐소생술도 연습해 보시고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 미리 시뮬레이션도 해보세요. 가장 가까운 응급실이 어디인지 연락처는 뭔지도 미리 알아두시고요. 여러분, 심장마비는 예방이 최선의 치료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전조 증상들을 놓치지 마시고 생활 습관도 하나씩 바꿔보세요. 특히 50세 이후에는 아직 젊다는 생각 버리시고 매년 정기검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심장으로 100세까지 사시길 바라며 다음 4부에서는 가족이나 다른 사람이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있던 사람이 쓰러집니다. 아니면 집에서 가족이 갑자기 쓰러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생사가 갈릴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심장마비 환자의 생존율은 주변 사람이 즉시 심폐소생술을 해줬을 때 3배 이상 높아집니다.
즉, 여러분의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목숨을 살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먼저 구분해야 할 게 있어요. 심장마비와 심정지는 달라요. 심장마비는 의식이 있는 상태예요. 가슴을 움켜쥐고 아파하고 말은 할 수 있지만 정말 괴로워해요. 식은땀이 나고 어지러워합니다. 이때는 1부, 2부에서 배운 응급처치를 해주시고 119에 신고하시면 돼요. 그런데 심정지는 달라요. 갑자기 쓰러져서 의식을 완전히 잃어버려요. 호흡이 없거나 비정상적이고 맥박도 느껴지지 않아요. 이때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해야 합니다. 왜 빨리 해야 하냐고요? 뇌세포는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3, 4분 후부터 손상되기 시작해요. 5, 6분이 지나면 심각한 뇌손상이 오고 10분 이후에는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119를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집에서 가족이 쓰러졌을 때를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단계는 의식 확인이에요. 10초 안에 끝내야 해요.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면서 괜찮으세요? 하고 큰 소리로 불러보세요. 반응이 없으면 즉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해요. 두 번째는 119 신고와 자동심장 충격기 요청이에요. 다른 가족한테 119 신고를 부탁하시고 근처에 자동심장 충격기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아파트 관리실이나 지하철역, 대형마트에 보통 있어요. 세 번째는 정확한 가슴 압박 위치를 찾는 거예요. 양쪽 가슴의 정중앙 부분을 손바닥 아래쪽으로 압박하세요. 손가락은 가슴에 닿지 않게 하시고요. 네 번째는 가슴 압박을 시행하는 거예요. 깊이는 5에서 6cm 정도, 성인 기준으로 정말 깊숙이 눌러야 해요. 속도는 분당 100에서 120회예요. 압박하고 이완하는 시간이 같아야 하고 중간에 쉬지 말고 계속 해야 해요. 그런데 길에서 모르는 사람이 쓰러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는 게 중요해요. 119 신고해 주세요 하고 구체적인 사람을 지정해서 부탁하세요. AED 즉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와 주세요 하고 가장 가까운 곳을 알려주시고요. 교통정리 도와주세요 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해요. 감염 방지를 위해 구강 대 구강 인공호흡보다는 가슴 압박에만 집중하세요. 마스크나 손수건으로 입과 코를 가리시고요. 그럼 정확한 심폐소생술 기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올바른 자세예요. 환자를 단단한 바닥에 눕히세요. 침대나 소파 같은 푹신한 곳에서는 효과가 떨어져요. 무릎을 꿇고 환자 가슴 옆에 자리 잡으세요. 팔을 곧게 펴고 본인의 몸무게로 압박하세요. 등을 곧게 펴고 수직으로 눌러야 해요. 체력 관리도 중요해요. 2분마다 다른 사람과 교대하는 게 좋은데 만약 혼자라면 지쳐도 멈추지 말고 계속하세요. 119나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해야 해요. 만약 자동심장 충격기를 구했다면 전원을 켜세요. 뚜껑을 열거나 전원 버튼을 누르면 돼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음성 안내가 나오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충격 버튼을 누를 때는 모두 떨어지세요 하고 큰 소리로 외치고 버튼을 누르세요. 충격을 준 다음에는 즉시 가슴 압박을 다시 시작하세요. 만약 자동심장 충격기가 없다면 구조대가 올 때까지 가슴 압박만 계속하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지속하셔야 해요. 평소에 가족과 함께 준비하는 것도 중요해요. 한 달에 한 번씩은 심폐소생술을 연습해 보세요. 역할도 미리 정해 두세요. 누가 119에 신고할 것인지, 누가 자동심장 충격기를 준비할 것인지, 누가 심폐소생술을 할 것인지 말이에요. 그리고 지역의 응급시설도 파악해 두세요. 가장 가까운 응급실이 어디인지, 동네에 자동심장 충격기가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미리 알아두세요. 응급실 연락처는 휴대폰에 저장해 두시고요. 정기적으로 교육도 받으세요. 소방서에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하고 적십자사에서도 응급처치 교육을 해요. 온라인 동영상으로도 복습하시고요. 여러분, 4부에 걸쳐서 심장마비와 심정지에 대한 모든 대응법을 알려드렸어요. 여러분의 용기 있는 행동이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시도하는 게 훨씬 나아요. 전문가가 아니라서 실수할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생명을 구하려는 여러분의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생명을 구하는 영웅이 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아스피린 사용 관련하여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준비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생명을 구하는 의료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장수지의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